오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 받을 복이 뭐냐? 복음. 우리 설교 제목에 나타나 있어요. 우리 설교 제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는 복음. 목사님이 지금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복음은 뭐냐? 복스러운 소식이야. 복된 소식, 좋은 소식. 내게 좋은 소식이 뭐냐? 여러분들 지난 몇 주간에 걸쳐서 목사님이 전해드린 말씀을 정리하면 첫 번째, 복음이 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게 이루어지는 것이 복이야. 복음이야. 아시겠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위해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약속을 하신 게 있어. 약속. 그 약속이 내게 이루어지는 거야. 내게 이루어지는 것이 복이에요. 복음이에요. 그런데 내게 어떻게 이루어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것이 복음이야. 두 번째, 여기 여러분들 주보에 보면은 그 밑에 다 이렇게 올려놨어. 복음이 무엇이냐? 새 언약을 이루시는 분으로 오셔서 내 마음에 새 언약과 두 번째 언약을 이루어 주시는 예수님이 복음이야. 내 마음이, 이 말씀은 무슨 얘기냐면은 내 말씀에 천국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에 어떻게 천국이 이루어지나요? 성령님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오시면은 내 마음이 천국이 돼. 내 마음이 천국이 이루어져가지고 이 땅에서부터 뭐예요? 천국을 사는 거야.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이 성령님이 내 마음에 임하시질 않으면 뭐를 사냐? 지옥을 사는 거야. 내 마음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분노가 일어나고 판단이 올라나고 그래가지고 어떻게 돼요? 배 아픈 마음이 올라오고 그래서 뭐예요? 다른 사람하고 다투게 되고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이렇게 산단 말이야. 이게 뭐예요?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지옥을 사는 거야. 여러분들 지옥은 죽어서만 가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부터 지옥을 산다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그래서 견딜 수가 없어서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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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겠다, 못 살겠다, 못 살겠다 그러는 거야. 왜? 마음이 지옥이 돼버렸으니까. 마음이 마귀가 들어와가지고 내 마음을 지옥으로 만들어버렸어. 그런데 성령님이 오시면 어떻게 되냐? 마귀가 쫓겨나가. 마귀가 쫓겨나가고 내 마음 안에 천국이 이루어져. 천국.
천국이 이루어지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를 몰라. 그렇게 해주시겠다는 언약이 뭐라고요? 복음이라는 거야. 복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똑같은 말씀이에요. 천국을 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이야. 우리에게 예수님이 왜 오셨는가? 천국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거야. 이 땅에서부터 우리가 천국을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어. 그 오신 예수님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난주에는 그런 말씀을 전해드렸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있죠? 세상 사람들은 사랑이라는 것을 몰라. 어? 그리고 지가 나름대로 사랑을 하려고 사랑을 하려고 그래. 그런데 그렇게 되면 사랑을 못하는 거야. 그런데 예수님이 내 마음에 오시잖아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시면 어떻게 돼요? 신기한 일이 벌어져. 미웠던 사람이 사랑스러워지는 거야. 어? 죽이고 싶은 사람을 내가 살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오는 거야. 내 마음에. 나도 모르게 그런 마음이 막 나와. 그게 복음이야. 그게 복음. 아시겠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복음이야. 여러분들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면은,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세계가 있어. 아시겠죠? 그런 세계가 있는 거야. 지옥이라는 세계도 있고 천국이라는 세계도 있고, 어? 천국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세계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지난주에 그런 사람을 목사님이 소개해드렸잖아. 손양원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은 자기 아들을 2명이나 죽인 그 원수를 석방을 시켜가지고 자기 아들로 삼았어. 이야, 그런 마음이 나오는 것이 뭐예요? 그게 복음이라는 거야. 자, 오늘은 무슨 복음을 전해드리려고 했는가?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는 복음. 회개를 하게 해주셔. 그리고 뭐예요? 내가 지은 모든 죄를 다 사해 주셔. 누가 사해 줘요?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사해 주시는 거야. 이게 복음이야. 목사님이 여러분들 있죠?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에 한 얘기를 한 가지 할게요. 목사님이 초등학교 때 친구가 우리 집에 놀러 왔었어. 친구가 놀러 와가지고 친구하고 막 놀다가 막 좀 요란스럽게 목사님이 좀 노는 것 같아. 그러다가 유리창을 깨트려 버렸어. 친구하고 놀다가. 그러니까 유리창을 깨트려 버렸으니까 목사님이 덜컥 겁이 나는 거야. 야, 우리 어머니가 알면은 난 오늘 죽었다. 우리 어머니가 나를 좀 무섭게 키웠거든. 엄격하게 키웠어. 그래가지고 야, 이거 내가 유리창 깨트린 거 알면은 우리 어머니가 날 가만 안 놔둘 거야. 그래가지고 막 두려운 마음이 막 오는 거야. 걱정하는 마음이 오는 거야. 그런데 그 깨트린 것을 누가 봤냐면은 우리 형이 봤어, 그거를. 우리 형이. 형이 봐가지고 우리 형이 그 깨트린 것을 이렇게 빌미로 해가지고 목사님에게 자꾸만 심부름을 시키는 거야. 어? 깨트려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렇게 카텐으로 덮어놨거든. 이렇게 안 가리게 가려놨거든. 어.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어머니가 그걸 열어보면은 이제 걸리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두근두근하고 걸릴까봐 걱정이 돼. 여러분들 있죠? 죄를 지면은 사람 마음에 이런 걱정이 오는 거야. 걱정, 근심, 두려움 이런 게 오는 거야. 여러분들 근심, 걱정, 두려움이 있는 것은 어? 왜 그러냐? 죄를 지면은 마귀가 찾아와가지고 근심, 걱정, 두려움을 하게 만들어. 마귀는 뭐를 하는 자냐면은 자꾸만 내 죄를 트집 잡는 자가 마귀야. 그래서 마귀가 보낸 사람은 있죠? 나를 자꾸만 가지고 시비를 걸고 내 그 문제점을 자꾸만 들춰내는 게 그 마귀의 종이야. 마귀의 종. 마귀의 종 노릇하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우리 형님이 마귀의 그 행세를 했어. 내가 뭐 학교 갔다 오면은 우리 형님이 이렇게 부르는 거야. 야, 희문아, 일로 와봐. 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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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부름해. 아, 심부름을 시키는 거야. 나 바쁜데 숙제도 해야 되고. 그러면은 아, 형 나 싫어요. 나 바빠요. 그러면 뭐라 그러냐면 야, 카텐을 가리키면서 너 응? 저 깬 거 엄마한테 이른다? 응? 엄마한테 일러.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이른다는 말에 겁이 나가지고 응? 형 심부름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형 심부름 해오고. 이게 뭐냐면은 마귀가 뭐 하는 거냐면 내 죄를 자꾸만 드러나게 하는 거야. 내 죄를 밝혀내려고 참는 거야. 이런 걸 보고 뭐라고 그러냐면은 어려운 말로 참소한다 그러는 거야. 참소. 마귀가 자꾸만 너 죄인이지? 너 죄 졌지? 너 하나님 앞에 고자질한다? 너 그거 가지고 너 지옥 간다? 매일 죄를 드러내는 게 마귀야, 마귀.
그래가지고 우리 형이 매일 그러는 거야. 그런데 한 날은 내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우리 어머니한테 사실 얘기를 했어. 어머니, 내가 죄를 졌습니다. 야, 무슨 죄냐? 그랬더니 그 자초지종을 얘기한 거야. 친구들이 하고 와갖고 놀다가 유리창을 깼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어머니가 뭐라고 그랬냐면은, 야, 그래, 네가 다 깨진 거니까 어떻게 할 수 없고 내가 용서해 줄 테니까 다음서부터는 친구하고 와서도 조용하게 놀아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돼? 내가 우리 어머니에게 잘못한 것을 다 용서를 빌었어. 그 용서를 빌었다는 것을 오늘 말로 하면은 회개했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야. 내가 용서를 빌은 거야. 그게 회개한 거야. 내가 잘못했습니다. 어머니 용서해 주세요. 그것이 회개했다, 그런 뜻이야. 어? 회개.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형님이 와가지고 또 심부름을 시키는 거야. 어? 심부름을 시켜가지고 안 한다고 그러니까 또 가르치는 거야. 그래서 형, 일러려면 일러봐. 나 상관없어. 일러려면 일러봐. 그 다음서부터 어떻게 돼? 형이 시키는 거, 형의 종살이에서 내가 벗어날 수 있었던 거야. 왜? 내가 회개해서 내 죄를 우리 어머니에게 다 용서를 받았거든. 용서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뭐가 됐어요? 이제 죄로부터 해방된 사람이 된 거야. 그랬더니 어떻게 돼? 내가 뭐가 되는 거야? 그 다음부터 떳떳한 자가 되는 거야. 떳떳한 자. 여러분들 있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 인생에게 이 죄를 사해 주시고 싶으신 거야. 왜냐하면은 모든 사람은 다 죄를 졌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이 죄 안 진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래서 죄 때문에 마귀가 와가지고 너 죄인이지? 너 그러면 너 지옥 간다. 그래서 그 죄로 인한 그 짐이 너무나도 고통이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고, 아, 내가 누구를 죽였는데, 내가 누구누구를 내가 미워했는데, 내가 누구누구의 물건을 훔쳤는데, 하여튼 죄 안 진 사람이 없어. 죄를 졌어. 그래서 항상 마음이 괴로운 거야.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 죄에 빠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한 걸음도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죄에 묶여가지고 꼼짝 못하고 마귀에게 종살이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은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과거에 죄 진 것을 다 뭐예요? 정리시켜 주기를 원해. 과거를 어떻게 돼요? 끊어주시고 앞으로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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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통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으시는 거야.
여러분들 있죠? 회개를 하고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을 만들어 놓으셨어. 자, 그것이 오늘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사도행전 5장 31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거야. 이걸 좀 어려운 말로 하나님께서 택한 자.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을 뭐라고 한다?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여러분들 있죠? 여러분들 여기 온 모두는 하나님이 택하신 분들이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신 분이야. 그래서 이런 복음의 말씀을 듣게 하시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다 초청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야 돼. 내가 이스라엘이다. 내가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뭐예요? 또 하나님의 자녀다. 그런 뜻이야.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뭘 주신다? 회개함과 죄사함을 준다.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는데 왜 회개함과 죄사함을 줘요? 우리가 죄가 있으면 사람다운 삶을 못 살아. 그리고 맨날 두려움에 빠져가지고 고통 가운데 산단 말이야. 그래서 자녀들이 이렇게 고통당하고 죄로 말미암아 마귀의 종살이를 하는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워서 이것을 다 해방시켜 주시는 거야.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늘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야. 자, 이스라엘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여기서 그를은 누굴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말하는 거야. 예수님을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 나의 왕, 나의 왕과 구세주라는 얘기는 뭐냐? 죄를 사해 주시는 분으로 그렇게 예수님을 삼아서 높이셨다는 거야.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삼으신 이유가 뭐냐? 우리의 죄 사함을 주시기 위한 거네. 여러분들 있죠? 이 말을 의미를 깨달으면은 여러분들 오늘 놀라운 복을 받는 거야. 최고의 복을 받는 거야. 하나님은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삼으신 것은 우리에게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시기 위한 거라는 거야. 다시 말해서 이런 뜻이야. 예수님을 나의 임금으로, 나의 구세주로 모시는 사람은 어떻게 했다고요? 회개한 것으로 보고 죄를 사해 주신다.
이해가 되세요? 예수님을 구주와 임금으로 내 마음에 모신 사람은 그 사람이 뭐라고요? 회개한 사람이야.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야. 여러분들 이것이 깨달아지기를 바랍니다. 이게 깨달아지면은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뭐야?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거야. 마귀의 참소에서 해방을 받게 되는 거야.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삼으신 것은 회개함과 죄사함을 주신다고 그랬죠. 그렇죠? 주시기 위함이라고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나의 임금이고 나의 구세주입니다 라고 모시는 사람은 뭐 한 거라고요? 회개한 것이고 죄를 사함받은 거예요. 여러분들 있죠? 어떻게 해서 이런 논리가 나오는가? 그거를 목사님이 잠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있죠? 죄가 무엇인가? 죄는 여러분들 있죠? 어디 여기 24시에 가가지고 내가 빵 하나 배고파서 돈이 없으니까 빵 하나 훔치고 누구를 뭐 이렇게 때리고 이런 것은 를 여러분들은 죄라고 여기죠? 그리고 남을 살인하고 죽이는 거 이런 것을 죄라고 여기죠? 그런데 그것도 죄지만은 그런 죄는 뭐냐? 경범죄야, 경범죄. 딱지 하나를 끊을 정도의 죄야. 내가 그렇게 하는 거는 여러분들 있죠? 가장 큰 죄가 뭐냐? 가장 큰 죄는 내가 왕이 되어져서 사는 거야. 내가 임금이 되어져서 사는 거야. 이게 죄 중에서는 가장 큰 죄야. 여러분들 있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왕이 누구냐? 임금이 누구냐? 하나님이야, 하나님. 왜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있죠? 이 목사님이 이 볼펜을 돈을 주고 샀어. 돈을 주고 샀어. 그러면은 이 볼펜의 주인이 누구야? 목사님이지? 목사님이 이 볼펜의 왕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 볼펜은 누구 말을 듣고 살아야 돼? 아, 목사님 말을 듣고 살아야지. 볼펜이 지가 마음대로 가고 싶은 대로 가고, 어? 먹고 싶은 거 먹고, 이렇게 함부로 제멋대로 살면 어떻게 돼? 이게 이 볼펜으로서는 가장 큰 죄를 짓는 거야. 여러분들 있죠? 마이크를 만든 사람이 왜 마이크를 만들었어? 소리를 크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거지. 그렇지? 소리를 크게 하는 기능을 해라 하고 이 마이크를 만들었어. 그런데 이 마이크가 자기 자신이 에이 왜 내가 뭐 소리만 키워야 돼? 나는 피아노 소리를 좀 내고 싶어 해가지고 여기서 말을 하면은 피아노 소리가 막 나와. 그러면 어떻게 돼? 이 마이크는 만든 목적을 잃어버린 거지.
만든 목적을 잃어버리고 제멋대로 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쓰레기통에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들 사람도 마찬가지야. 나는 하나님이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임금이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고, 그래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마음대로 살아야 되는 거야. 그렇죠? 그런데 내가 내 마음대로 사는 거야. 내가 내 마음대로 산다는 것은 뭐냐? 내 생각대로 산다는 거야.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뭐예요? 내 마음대로 사는 거야. 아니, 하나님 마음대로 살아야 되는 건데 내 마음대로 내 하고 싶은 대로 가가지고 지하 하고 싶은 짓을 다 해. 요것이 뭐라고 하는 것이냐? 죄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죄다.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어렵게 얘기를 하면은 과녁을 벗어났다 그렇게 얘기를 해. 죄라는 것을 여러분들 신학적인 용어로는 과녁을 화살을 이렇게 쐈는데 화살이 어떻게 돼? 표적에 맞지 않고 다른 데로 벗어났어. 여러분들 있죠? 우리의 인생의 삶이 하나님의 기준에 맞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기준에 안 맞아. 왜? 제 생각대로 살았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뭐라고요? 죄 중에서 가장 큰 죄인 거야. 그런데 오늘 뭐라고 얘기해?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어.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단 말이야. 그런데 예수님이 나의 임금이시고 나의 구세주이시니까 나는 이제서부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면서 살겠습니다. 이전까지의 삶은 내 맘대로 살았습니다. 그거 다 용서해 주시고 이제 내가 회개를 하니 이제는 내가 예수님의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돌이키는 것을 뭐라고 그래요? 회개한다. 그러는 거야. 그러면 회개하면 어떻게 돼요? 죄를 사해 주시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있죠? 우리가 가장 큰 죄를 해결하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이 임금과 구주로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것이 뭐예요? 죄를 사함받는 거야. 이 죄를 사함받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임금으로 모신 사람들은 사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사탄이 와가지고 참소를 할 수도 없고 사탄이 와가지고 우리를 종 삼을 수가 없는 거야. 왜? 이미 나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이미 나의 왕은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회개함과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요렇게만 오늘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이 회개에 대해서 다음 주에 조금 더 말씀을 전해드릴 거예요. 하여튼 어떻든 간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임금으로 삼은 사람, 그리고 임금과 구주가 하시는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삶은 이미 회개한 것이고 죄사함 받은 것이다. 이렇게만 알면 되는 거예요. 요까지만 전해드리겠어요. 나중에 더 자세한 사항은 다음 주에 전해드리기로 하고, 야, 나는 그러기 때문에 오늘부로 내가 내 맘대로 살던 것이 잘못된 것인 줄 알고 하나님 회개합니다. 이제부터는 나의 주인은 예수님 한 분이십니다 라고 모시고 살아서 죄사함과 회개함을 다 받고 천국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